안녕하세요. 캠핑카를 담다입니다. 오늘은 스페이스모빌에서 제작되는 슈퍼밴 전시 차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시 차량으로 지금 계약하시면 약 오백만 원의 프로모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슈퍼밴은 봉고쓰리 베이스로 롤링이 적고 이종 보통 운전자도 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외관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단의 서비스 도어는 양쪽 개폐가 가능하며 긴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입문 쪽 서비스 도어는 내부와 연결되어 쉽게 짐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늘 촬영되는 차량은 고정식 변기가 설치되어 있어 변기 카세트가 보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까요? 먼저 출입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로비전 캠핑카 출입문으로 캠핑카 전용 문입니다. 문 옆으로는 어닝 폴대가 붙어 있습니다. 하단에 간접등으로 아늑한 분위기를 내었습니다. 주방 시설은 냉장고, 싱크대, 전자레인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구십팔 리터 투도어 냉장고로 냉장, 냉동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냉동실에 얼음 트레이와 계란 받침대 등 부자재가 들어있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물은 크기 비교를 위해 넣어봤습니다. 주행 시 열리지 않기 위해 잠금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온수와 냉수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 귀엽게 물마개도 달려 있습니다. 상단에는 전자레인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인덕션만 있으시다면 실내에서 충분히 조리가 가능한 시설입니다. 주방 옆쪽에는 각종 리모컨들이 보관되고 있습니다. 에어컨 리모컨과 오디오 리모컨, 맥스히터 리모컨과 티비 리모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천장 쪽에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기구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면대와 샤워기, 거울이 먼저 보입니다. 고정식 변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고정식 변기 입구는 방향 변경이 가능합니다. 화장실 천장에는 수동식 환기팬이 달려있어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흡배기가 모두 가능한 제품입니다. 화장실 바닥에는 물 빠진 구멍도 꼼꼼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다른 곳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설계를 해놨어요. 슈퍼밴의 상부장은 내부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낚싯대 등 빈 물건도 충분히 수납 가능하십니다. 상부장 밑으로는 스피커와 각종 콘센트가 보입니다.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와 십이 볼트 잭, 유에스비 포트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슈퍼밴은 실내와 운전석 부분이 커튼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손쉽게 열고 닫기가 가능하시고요. 중간 트리밍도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 천장의 스카이창은 조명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스카이창 뒤로는 테리어 에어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인치 티비가 있고 위쪽으로는 각종 전기장치들이 있습니다. 순서대로 청수기, 무시동히터 전원, 무시동히터 바람 조절기, 바닥난방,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 적산계, 오디오와 스카이라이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소파 밑으로는 무시동히터 바람 송출구가 있는데요. 촬영 당시에는 켜놓았던 상태라서 굉장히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테이블은 침상으로 변환이 가능한 유압식 테이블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을 내리고 양옆에 등받이 시트를 넣어주시면 손쉽게 침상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또 침상 시트는 레자가 아닌 천연 가죽 소재로 오래도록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침상으로 변환한 전체 내부의 모습입니다. 슈퍼밴 전시 차량은 알터네이터 튜닝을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가 알터네이터 튜닝으로 세 시간 만에 완충되는 시스템이에요. 엔진에서 최대 칠십오 암페어, 알터네이터에서는 최대 이백오십 암페어까지 충전량이 나옵니다. 적산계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슈퍼밴 내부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현재 전시 차량 프로모션 중이니 언제든지 캠핑카를 담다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